자, 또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테스트 한번 돌려보시죠. 테스트가 아주 잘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저희 권한 체크하는 거 있잖아요. 권한 체크하는 거 한번 볼게요. 저희가 지금 인증을 했습니다. 인증이 뭐예요? 이게 신원 확인이죠. 이건 뭐예요? 너 누구냐라는 거예요. 네, 인가는 뭐예요? 너한테 그럴 권리가 있냐? 이게 물어보는 거죠. 이게 권한 체크입니다. 자, 우리가 인가를 할 때 지금 딱 네 가지를 했어요. 글 수정, 글 삭제, 그 다음 또 뭐 했죠? 댓글 수정, 댓글 삭제. 여기서 이제 권한 체크를 했어요. 자, 근데 여기서 글 수정에서 우리가 어떻게 했는지 한번 잠깐 볼게요. 그리고 그걸 개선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수정. 자, 요거를 이렇게 했는데 요거보다는 저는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. 포스트에서 체크. 자, 상현님, 이게 무슨 뜻인 것 같아요? 체크, actor can modify. 얘가 뭘까요? 나는 체크하겠다. 그쵸? 이 actor가 할 수 있다죠? 뭐를? 수정할 수 있는지. 네. 이렇게 딱 하고 포스트에 넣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거죠. 자, check actor can modify. 자, 됐나요?
자, 이게 좀 더 깔끔하겠죠? 그러니까 방금처럼 하셔도 상관없는데 권한 체크 로직은 이 entity 안에 넣어도 상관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삭제 권한, 삭제 권한 요거는 뭐라고 하면 될까요? Check actor can 뭐예요? Delete. 그러니까 post 입장에서 체크를 하는 거죠. 뭐냐? Actor, 즉 여기서 말하는 actor 뭐예요? 이 actor죠. 이 actor가 할 수 있다. 나를 delete 할 수 있는지. 네, 글 삭제 권한이 없습니다. 됐어요. 그 다음에 API 버전 1 post. 자, 이건 대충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아시겠죠? 여기서 체크를 하겠다. Actor can delete 잘라서 네, 됐어요. 그 다음에 바로 만들죠, 그냥. Check actor can modify. 자, 네네. 사장님, 이렇게 하면 댓글에 관련된 권한 체크를 컨트롤러가 하는 것도 사실 이상하고, 더 중요한 거는 댓글에 관련된 그런 권한을 이렇게 이제 post comment 안쪽으로 몰아 넣어도, 그러니까 뭔가 여기 딱 정리가 된 느낌이죠. 그쵸? 네. 자, 여기서 이제 여러분 이걸 알아두셔야 돼요. 여러분이 이제 비즈니스 logic을 쓸 수 있는 곳, 있는 곳 맞춰보세요. 자, RQ 되나요? RQ 안 됩니다. 컨트롤러 되나요? 안 돼요. 이거 월권이에요. 컨트롤러는 뭐죠? 고객의 요청을 받아서 그거를 잘 정리해가지고 서비스한테 넘겨주는 역할이죠. 그 다음에 RQ는 뭐예요? 여러 컨트롤러 사이에서 발생하는 중복되는 어떤 로직을 여기 담는 거죠. 주로 이제 요청에 관련된. 네. 자, 서비스는 되나요? 가능하죠. 자, repository에서 비즈니스 로직을 담아도 되나요? 요건 좀 애매한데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네. 웬만하면 서비스에 두는 게 좋아요. 그 다음에 자, 엔티티에다가도 도메인 로직은 쓸 수가 있습니다. 이걸 알아두세요. 아, 여기 자, 됐습니다. 그 다음에 권한 체크를 해볼게요. 여기까지.